오늘 이 사파리 마지막 날, 나무도 기가 막히죠. 네, 환상적인 밤을 보냈습니다. 마지막 날이고 ngorongoro 이제 크레이터 그 화산으로 생긴 지형이죠. 화산으로 생긴 지형을 투어를 하고 아루샤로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아루샤로 이동을 하고 저희는 거기서 바로 그 모시라는 곳, 아루샤에서 한 2시간 정도 떨어진 곳인데 거기는 보통 이제 킬리만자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머무르는 곳이긴 합니다. 거기까지 아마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침을 먹고 투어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먹으러 가시죠.
네. 어제 밤에 제가 나와가지고 봤던 애들이 얘네들인데, 소 아니지? 이게 소라고? 어제 얘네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잘 때 새벽에 1시 반 이때쯤 얘네들이랑 얼룩말이랑 이 풀 뜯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잤습니다.
아, 진짜?
바로 제 옆 텐트 진짜 1, 2m도 안 되는 가까운 곳에서 계속 풀 뜯는 부르르 부르르
아, 그랬어.
계속 풀 뜯어가지고
여보의 그 소리를 들으면서 난 잠들었는데.
저녁에 보니까 앉아서 자는 애들도 있더라고.
아, 그래?
응, 응.
아니, 여보, 여기는 풀이 거의 없어.
어제 여기 진짜 여기서 계속 뜯어먹는 거야, 여기서. 제 텐트 여기인데 여기 계속 풀을 뜯어먹으니까
<laughs> 여기는 초원에 잔디가 거의 없고, 저기는 좀 무성하거든.
어제 계속 뜯어먹더라고, 옆에서. 그래가지고 막 끔짝끔짝끔짝 한 소리 있잖아. 그 때문에 가볍게 커피 한 잔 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꿀맛입니다, 꿀맛. 커피가 이 아프리카 커피 몇 분 보여드렸죠? 기가 막힙니다. 맥심도 맛있지만 이것도 또 이거 나름대로의 또 맛이 또 있어요.
응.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좀 추웠어요.
아니,
확실히 저희가 이제 오늘 3일째 밤을 잤는데 첫날보다 두 번째 날이 추웠고 두 번째 날보다는 어제가 더 추웠습니다.
응, 응,
여기가 이제 해발 2300m가 조금 넘어요. 2300m가 좀 넘기 때문에 아무래도 추웠습니다. 그래서 뭐 다 입고 잤어요. 옷도 다 입고 자고, 그리고 이제 침낭도 두 개 끼고 자고, 침낭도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서 하나는 대여를 해주는데 저희가 또 가지고 온 침낭이 있어가지고 그 침낭 두 개로 해가지고 잘 잤습니다. 그래서 여기 올 때는 확실히 조금 뭔가 이 방한용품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응.
이 사파리를 오시는 분들은, ngorongoro에서 주무시는 분들은 뭐 롯지나 호텔에서 주무시는 분들은 필요가 없겠지만 저희 같이 텐트에서, 오!
그치, 그치.
기린이다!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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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나왔어, 기린. 지금 기린 났습니다. 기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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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 기린, 기린.
오, 도망간다. 지금 저와 기린과의 사이는 한 10m 정도 됩니다. 10m 정도. 지금 저기 한 마리는 되게 저희를 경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에도 두 마리가 풀을 뜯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야생 기린입니다. 야생 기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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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역시 사람들이 이렇게 옆에서 다가오니까 바로 도망을 가네요. 그지?
갔어?
어, 갔어, 갔어. 하지만 여기 아직 두 마리 있다. 어? 이거 어때?
응. 차에서 보는 거하고 차원이 달라.
어, 그지? 차에서 보는 거 차원이 다르지?
응. 너무 신기하다.
어.
아, 너무 신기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저. 혓바닥 낼름낼름해서 먹는 거 봐, 여보.
응.
이렇게.
되게 이쁘게 생겼어. 여왕 같아, 여왕. 왕관 쓰고 있는 것 같아. 재밌다.
No, no, no.
한번.
No. Come, come, please come.
야, 가자. 우리도 비가 많이 옵니다. 또 아침부터 이렇게 또 선물 같네요.
비가 많이 온다.
아, 좋네요.
너무 좋다.
동물은 옳다. 기린이 역시.
기린이 진짜 아름답게 생겼어요.
기린이 뭔가 이게 있어. 약간 조금, 약간 그 귀티가 좀 난다고 해야 되나?
신비로워. 신비롭고, 아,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여왕 같아, 여왕. 그 기린 여기 위에 귀 옆에 이렇게 뿔 같은 게 있잖아. 그게 왕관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예뻐. 기린 너무 예쁘다.
기린이 진짜 예쁩니다.
색깔도 약간 leopard로 이렇게 얼룩이 들어가 있잖아. 그런 것도 되게 고급스럽고. 나 기린 이렇게 좋아하게 될 줄 몰랐네.
<laughs> 그래서 어머니 다들 소세지랑 빵이랑 그다음에 계란까지 있습니다. 저희 아침입니다. 저희 아침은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커피랑 해서 또 아침 먹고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씨, 가야 되는데? 오, 다시 나왔어, 다시 나왔어. 저희 기린이 저희 가니까 다시 나왔습니다. 엄청 은밀히 가보겠습니다. 얘들은 기린은 좀 가깝게 다가가면 도망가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스럽게 한번 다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다 말고 나왔어요, 지금. 기린 보려고. 하, 응? 경이롭지 않나요? 와, 맞습니다. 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기가 막힙니다. This is Africa입니다, 진짜. 와, 아니 아프리카를 떠나서 와, 저 기린들은 너무 좋습니다. 네, 마지막 날 일정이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안개가 엄청 꼈네요. 안개가. 비가 오더니 비가 좀 그쳤는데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ngorongoro 이제 national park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투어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멋진 동물들을 오유, 오유, 오,
What are these?
Antelope. 아, waterbuck antelope랍니다. 어제 밤에 얘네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I almost crashed into one and got kicked
여기 있네요. Yeah, that's right. Too many still.
Yeah.
Yeah.
All I saw was a white butt.
Waterbuck라는 동물입니다. 어제 너희 때문에 잠을 못 잤어. 어? 2시에 잤어, 2시에. 니네 풀 뜯어먹는다고. <laughs> 쟤네들 풀 뜯어먹는 소리 때문에 2시에 잤습니다. 2시에. 무서워가지고. <laughs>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물이 엄청납니다. 와. 그치? 물소들 주변에는 항상 저런 새들이 있지. 작은 새들이 있지. 그지? 어. 공생관계. 어. 이마까지 덮고 있는 애들이 있고 이마를 안 덮고 있는 애들이 있어. 어. 아, 뿔이 좀 달라 생긴 게. 사람 같아? 어. 느긋하게 쳐다보고 있죠, 우리를. 어. 어. 이렇게 파락파락 거리면서, 그치? 이게 확실히 물소 주변에는 되게 그 곤충들이 되게 많다. 벌레들이 진짜 많다. 어, 벌레들이 너무 많다. 코끼리는 코가 손이래. 알고 계신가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잖아. 그 아저씨만 코가 손인 거지. 미안해. 코가 엄청 크네. 아, 맞아.
응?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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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응.
<laughs> 귀여워. 코로 뜯었어, 먹었어.
응.
이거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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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맛있어?
어.
야미? 응, 야미? <laughs>
오리가 색깔이 되게 예쁘다, 이거. 오리가 색깔이 되게 예뻐. 어? 물고기가 있나?
왜 저러고 있을까? 귀엽다. 지금 물고기 잡으려고 위에서 보고 있는 거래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래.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오, pelicans.
오, 많다 많다. 얘네가 펠리칸인 거지?
근데 펠리칸이 되게 이쁘다.
어, 이쁘다. 백조 같아. 약간 핑크핑크하지 않아?
펠리칸 이쁘다. 색깔이.
이쁘다.
원래 쟤네들 별로 안 이쁘거든. 내가 이제까지 봐왔던 펠리칸들은 별로 안 이뻤는데 여기 펠리칸은 좀 이쁘네.
색깔이 내가 봤던 펠리칸도 약간 좀 어두운 색이었던 것 같아.
그치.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놀라가지고 한 사슴 놀랐어 지금. 야, 나와?
포식자의 여유로움.
지금 사슴들이 계속 경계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아, 멋있습니다. 쳐다보니까 제일 큰 애가 쳐다보니까 애들이 지금 바빠졌어. 사슴 애들이. 똥 싼다, 똥 싼다. 똥을 되게 오래 싸네. 똥 쌌어.
어, 뭐야, 왜?
왜? 갑자기 똥에 차 왜?
그니까. 왜 똥이 뭐지?
Yeah.
Oh no. 좋아해.
그러니까. 누구 똥인데?
어, 징그럽어.
저 누구 똥이야, 누구 똥?
어, 여보, 저거 아니야?
코끼리 똥 아니야?
그런 거 있잖아. 나는 사자가 아니다. 냄새만.
한 20분 정도 휴식을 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커피랑 있어가지고.
Baada ya hii nikurekebishie.
Can I take my card?
Yeah, you can take it.
Great. Fantastic.
Okay.
Asante sana.
Great, great, great. A beautiful day.
Yeah. Nice.
Okay, no problem.
How much is it?
This one is $5 or 13,000 shillings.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Karibu sana.
이 차는 만족하셨나요?
응, 차 되게 좋았어요.
아, 다 들어갔어요?
여기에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 동물들이 그냥 이렇게 수평에서 보는 그 느낌하고 굉장히
치킨 올라와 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Be careful, there's a space between, huh?
맛있어?
마지막 식사야.
Keep use.
투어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맛있게 먹고 마무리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념품 샵에 왔습니다. 사파리 어땠나요?
재밌었습니다. 사파리는 아프리카에 오시는 분들은 꼭 경험을 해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사파리 전반적인 투어도 다 좋았지만 어제 밤과 오늘 아침에 그 숙소에서 봤던 그 얼룩말과 기린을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리스는 또 한번 이것만 하러 아프리카에 오고 싶대요.
네, 저는 그 정도로 아프리카 사파리가 아주 흡족하고 만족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3박 4일 이제 사파리를 다 했고요. 이제 영상이 좀 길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Oh, how could I forget? Baby, I miss you, even when you're next to me.